짐 퀵이라는 사람의 Limitless라는 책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마지막 몰입이라는 제목으로 출간이 됐고요. 이 책이 아마존에서 45주 연속 이 분야, 그 뇌 가소성 뭐 이런 얘기하는 그 분야의 1위를 기록했고요. 포브스에서 선정한 2021년 올해의 책에 선정이 됐고, 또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선정이 됐고, 2021년에 뭐 그런 책입니다. 자기개발서고요. 보통 자기개발서라고 하면 이제 좀 이렇게 살아라, 뭐 이렇게 하는 게 좋다 하는 이제 삶의 지혜를 주려고 하는 내용들이 많지만, 보통 책을 한 권 다 읽고 나면 이제 한 세 줄 정도로 요약이 가능한 게 보통의 자기개발서들이죠. 그래서 그냥 뭐 한 번씩 읽는 거지, 굉장히 뭐 감명 깊게 읽거나 아니면 인생을 바꾸는 책 그렇게 말하기는 어려운데, 이 짐 퀵의 Limitless는 뭐 자기개발서이긴 한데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팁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된 그런 책입니다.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이 마지막 몰입. 예. 이 책을 쓴 짐 퀵이라는 사람은 아시아계 미국인인데, 그러니까 미국의 이민간 가정에서 태어난 그런 사람인데, 어릴 때 유치원에서 뭐 바깥을 보려고 뭐 위에 올라갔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머리를 크게 다쳐요. 그때 이제 뇌에 문제가 좀 생겼다고 믿고 살죠. 실제로 이제 그때부터 그 뇌 기능이 좀 저하됐는지 어쨌는지 좀 어눌하고 책을 잘 못 읽고 읽어도 잘 이해를 못하고 뭐 그렇게 나는 바보인가 봐, 그때 뇌를 다쳐서 그렇게 됐나 봐 하고 생각을 하면서 대학생이 될 때까지 그렇게 쭉 살았고요. 그래도 어떻게든지 이제 버텨보려고 노력을 나름 하긴 합니다. 너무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안 되니까 정말 남들이 노력하는 거에 수십 배의 노력을 해서 겨우 보고서를 제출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겨우 대학교까지 가긴 갔는데, 뭐 아주 좋은 대학교를 간 것도 아니죠. 겨우 대학교를 경쟁 없이 갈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갑니다. 갔는데 그때 이제 자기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친구 아버지가 던진 말에 이제 자극을 받은 거예요. 노력을 하면 된다. 이 뇌라는 거는 얼마든지 우리가 바꿔갈 수 있다는 그 아버지의 말을 자극을 받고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사람들에게 하나의 영웅을 떠올려 본다면 보통은 이제 뭐 슈퍼맨이라든지 뭐 아이언맨, 뭐 배트맨 막 이렇게 떠올리잖아요. 다 각자의 이제 특별한 초능력이 있는데, 자기가 볼 때는 최고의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초능력은 잘 배우는 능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 배울 수 있는 사람이면 뭐든지 배우면 되는 거니까 최고의 초능력은 잘 배우는 능력이고, 그러면 잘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건 노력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잘 배울 줄만 알면은 뭐든지 내 능력으로 만들어서 이게 남의 능력을 흡수해서 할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어떻게 하면은 잘 배우는 능력을 강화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쓴 책이 이 책입니다. 이 사람은 실제로 이제 그 노력을 해서 두뇌를 어떻게 하면은 개발할까, 어떻게 두뇌의 효율을 최적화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그 방법들을 모아서 본인도 상당한 성공을 거뒀고, 지금은 이제 그 뇌 활용법, 집중하는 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책도 쓰고 이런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이 짐 퀵이라는 이름의 그 퀵이 빠르다라는 뜻으로 읽히기도 하잖아요. 퀵 하면은. 그래서 이 사람 자기 이름을 딴 단체, 서비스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온라인 통해서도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의 부제가 뇌를 업그레이드하고 그래서 뭐든지 더 빨리 배우고 그렇게 함으로써 특별한 삶을 열어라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사람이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면, 뇌의 능력을 향상시키면은 그런 게 가능해진다는 얘기고, 그런 방법들 몇 가지를 소개하는데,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법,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법, 그런 것들이 막 나와요. 지금 당장 시작해라 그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몇 가지만 소개를 하면은, 첫째로는 잘 먹어라. 뇌에는 많은 영양이 필요하니까 일단 잘 먹어라. 그리고 잘 자라. 충분히 자고 뇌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해라. 이런 거는 좀 뻔하게 보이죠. 근데 이제 뇌를 개발하지만 뇌의 한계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뇌는 한 25분 지나면 더 이상 집중을 못한다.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는 타이머를 25분에 맞춰놓고 25분이 돼서 타이머가 울리면은 딱 끄고 잠깐 쉬어라. 산책을 갔다 오든지 화장실에도 갔다 오든지 물을 마시든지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해라. 그거예요. 그래서 뇌가 가장 활성화되게 항상 집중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이렇게 쉬어줘야 된다. 또 다른 거라면은 우리 뇌는 너무 주변의 자극들에 눈을 돌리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어떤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그것 때문에 뇌가 계속해서 거기에 에너지를 쏟는다는 거죠. 그래서 집중을 못하게 되고, 그걸 막기 위해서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다 하면은 그거를 해결할 수 있으면 먼저 해결하는데, 해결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면은 적어도 연습장 한 곳에다가 오늘 친구에게 전화해야 돼, 그게 자꾸 신경이 쓰이면은 오늘 3시 전에 친구에게 전화해야 돼, 이렇게 써놓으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면은 우리 뇌가 아, 이건 나중에 할 것을 치워놨지 하고 일단은 마음을 놓고 더 이상 거기에 신경을 안 쓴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뇌가 이제 최고의 활동만 할 수 있게 유지를 해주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런 다양한 기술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마인드맵 같은 거 사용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가는 방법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하는데, 이 책을 쭉 읽고 나면은 이러이러한 거는 해볼 수 있겠네 하는 몇 가지는 그래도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린 그런 것들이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이 사람은 자신이 뇌를 다쳐서 나는 바보가 됐다 생각을 했었지만 개발을 하고 노력을 했더니 다른 사람에게 강의하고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을 정도로 남들보다 뛰어난 뇌를 갖게 됐다. 그랬는데 뇌를 다치지도 않았던 사람들 같으면 얼마나 더 발전할 수 있겠냐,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제목이 Limitless입니다. Limitless면 이제 한계가 없다, 무제한이다, 뭐 이런 뜻이죠. 이 Limitless라는 제목의 영화도 있어요. 아마 그 영화를 보고 이 사람이 자기 책의 제목을 지었을 것 같은데, 그 영화에서는 이제 알약을 하나 먹죠. 뇌의 능력이 극대화되면서 거의 초능력자가 돼버리죠. 이 책에서도 계속 강조하는 게 자기 한계를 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외울 수 없어 생각을 하면은 못 외운다는 거예요. 근데 그 외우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식당에서 한 20여 명이 한꺼번에 주문을 하는데 종업원이 그 주문을 다 듣고 적지도 않고 가더라는 거예요. 저 사람 어쩌려고 저러지? 그랬는데 잠시 후에 음식을 가져와가지고 주문한 사람 앞에 딱딱 정확히 놔줬다는 거죠. 그래서 저게 어떻게 가능하지 했는데 분명히 하는 사람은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려고 하면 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나를 규정짓지 말아라. 내 뇌의 100%를 쓴다면 당신도 초능력자처럼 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이 책에서 말한 것처럼 초능력까지는 안 되더라도 적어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생각하고 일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워낙 많은 방법들을 막 소개를 하기 때문에 그중에 자기에게 맞는 거 몇 개만 건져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읽어볼 만한, 모처럼 시간 들여서 읽고 나서 이제 시간이 아깝지 않은 그런 자기 개발서였다 하는 생각으로 이 책을 추천을 해봅니다.